오늘은 요새 부모들이 제일 걱정하는 아이들 교육 문제. 이제 초등학교 때는 그나마 말을 좀 잘 듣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말을 안 듣게 되는 아이들과의 관계와 또 부모의 역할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렸으면 해요. 일반적으로는 소중하지 않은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 아이들에게 최선의 것, 가장 좋은 것을 좀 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 근데 이제 그런 진행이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거, 또 일찍부터 영어든 수학이든 한글이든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을 시키는 거에 너무 좀 무게중심을 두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사실은 힘들지만 힘든 티를 못 내는 경우도 되게 많고, 부모 입장에서는 아, 내가 뭘 제대로 안 해줘서 우리 아들이 또 우리 딸이 이렇게 좀 잘 못 따라가는 건 아닌가 하는 이유 없는 죄책감에 빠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아주 어린 돌 지나고 심지어는 3세 반, 4세 반에도 조기 교육으로 영어 교육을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사실은 그게 부모들의 걱정과 욕구를 충족시키는 일이지 아이들에게는 거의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사교육을 하시고 영유아를 대상으로 해서 영어 교육을 하시는 분들은 그게 뭔 소리냐, 그때부터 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못 따라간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아이들을 관찰을 하면 적어도 태어나서 엄마 아빠와 눈을 맞추고 또 간단한 대화를 하면서부터 이제 자기 생각들이 이제 피어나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거기에 학습이라는 약간은 좀 진지하고 무거운 주제를 아이들에게 보통 일찍 얹어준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 보면 아이들이 공부에 대해서 재미있어서 흥미를 갖는 부분보다는 의무감이나 책임감으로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게 되면 공부라는 것 자체의 이미지가 긍정적으로 또는 내가 꼭 해야 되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보다는 해야 되는 거, 어렵지만 내가 버텨야 되는 거, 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이미지가 되면은 나중에 중고등학생이 되고 지식적인 측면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될 때는 기가 이미 꺾이고 에너지가 많이 방전된 상태로 결국은 시간이 지나가는 경우가 주변에 많이들 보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하는 게 맞는 일일까? 물론 제가 드리는 말씀도 저희의 의견이고, 저희가 이제 물론 다양한 케이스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분석하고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이제 드리는 말씀이긴 하는데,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정답은 아니라는 전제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얘기를 하자면 유아기 때 0세부터 5세, 3세, 4세 그 정도까지는 부모와의 스킨십이나 그 다음에 특별한 어떤 그 두뇌 활동보다는 자유롭게 느끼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엄마하고의 교감이라든지 친구들 간의 놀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물론 이제 대부분 그런 게 이루어지기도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그 조기 교육, 일찍부터 영어나 한글이나 수학 교육을 일찍 시키시는 거에 대한 우려 때문에 이제 드리는 말씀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은 상대적으로 부모님들이 아이에 대해서 일찍부터 뭔가를 시키지 않는 것에 대한 불안감 이런 걸 좀 떨쳐내셔야 된다는 말씀을 사실은 드리고 싶은 거죠. 부모님들이 옆에 집 아이는 벌써 수학 시작했고, 저 집은 영어 시작했고 이러고 있는데 나만 가만히 있는 거 아닌가? 우리 애가 부모 잘못 만나서 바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자꾸 하시면서 자꾸 마음이 급해지시니까 이제 뭐라도 시켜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조금 오히려 정말 아이가 잘 성장하고 알차게 클 수 있는 때에 그 시간을 오히려 다른 것 때문에 오히려 진짜 성장해야 될 부분이 성장하지 못하고 아이를 더 피곤하고 힘들게 만드는 경향을 많이 보게 돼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지식적인 교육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을 전제로 드리고 싶고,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간혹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글자에 대해서 또는 어떤 뭐 상황에 대해서 궁금증을 나타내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책을 보려고 해도 물론 처음에 이제 그림책으로 시작해서 글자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 글자들을 모르니까 이제 읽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호기심이나 욕구는 생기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부담감 없이 아이들에게 글자 정도 알려주고 그 글자를 배우는 것으로 인해서 스스로 책을 읽을 수 있는 상황이 되게 하는 거, 그거는 굉장히 뭐 좋은 교육도 되고 의미도 있다라는 생각은 저도 하고 있고, 저도 또 그렇게 교육은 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요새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글자 모르고 한글 안 떼고 들어가는 친구들은 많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꼭 글자를 뭐 한글은 떼고 당연히 들어가야 돼. 뭐 5세 이전에 한글을 뗐다, 뭐 4세에 떼었네, 심한 경우 3세에 한글을 떼었네, 이렇게 뭐 자랑 삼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님들도 만날 수 있는데, 그게 부모의 생각일 뿐이지 아이의 입장에서 글자를 빨리 뗀다는 게 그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없어요. 사실 큰 의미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남이 못하는 걸 내가 한다고 해서 우쭐대거나 오히려 교만해지기 쉬울 뿐이지, 글자를 안다는 것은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기 위한 도구, 수단을 갖게 되는 건데, 4세, 5세 하는 아이들이 글자를 안다고 해서 크게 뭐 이렇게 도움받을 수 있는 유용한 정보, 또 정보가 들어온다고 해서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역량이 자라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그렇게 너무 연연하시지 않았으면 하는 그 생각이 있고요. 6살, 7살부터 선행이 시작이 되죠, 요새. 선행학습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선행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미리 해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잖아요. 미리 뭔가를 준비해놓고 뭐 대비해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정작 그것이 중요한 시점에 그것을 하는 것만큼 가장 유익한 건 없어요. 우리가 창고에 물건을 쌓아놓는 게 아니거든요. 지식을 쌓는다는 것 자체는. 창고를 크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어린 시점에, 그 어린 아이들한테 어떤 교육을 시키고 그런다는 거는 그 아이가 발전할 수 있는 역량의 크기를 더 크게 잡아주고 자신감을 잡아주고 이런 게 중요한데, 일단은 창고에 뭔가를 쌓는 훈련을 시키는 것 같은 느낌인 게 지금의 선행학습의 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잔뜩 쌓아놔도 그 안에 있는 지식들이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먼지가 앉은 채로 이렇게 있게 돼요. 그러니까 선행학습이 오히려 아이들이 부담스러운 일이 되고 학습 자체에 대한 흥미를 잃어버리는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오히려 약간 경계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선행이라는 것은 선행도 아니죠. 그 아이의 역량에 맞춰서 역량이 성장하면 그 외연도 당연히 성장하게 되고, 이렇게 보조가 맞춰지면서 이게 넓어져야 그 지식, 공부하는 그 학습의 지식들이 자기 걸로 되고, 그걸 통해서 훨씬 더 많은 호기심, 의욕, 뭔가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려는 욕구들이 생길 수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쌓아놓는 그런, 늘어놓는 그런 식의 선행은 오히려 아이들에게 부담감과 그 독이 된다고 뭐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겠지만 공부를 선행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아이의 역량에 맞는 공부 패턴과 공부 방향성, 그 다음에 무슨 전공, 어떤 영역의 전공을 해야 우리 아이에게 잘 맞을까는 사실은 그 아이에 대한 성향이나 기질 또는 역량에 대한 면밀한 분석을 통해서 아이와 같이 이렇게 밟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지금 공교육은 물론이거니와 사교육 자체도 사실은 그 성적을 내는데 너무 포커싱이 돼 있다 보니까 아이들을 너무 그냥 다그치기만 하고 노력을 일방적으로 강요하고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들 입장에서는 아이들에 대해서 무언가를 자꾸 먹이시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뭘 어떻게 먹고 있고 어떻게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그것들이 그 아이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오히려 어떤 학원을 보내거나 공부방을 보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지금 급하고 중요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그 선행학습 또는 그 아이들이 유년기 어린 영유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아이들을 어떻게 이끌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좀 알찬 내용을 가지고 또 인사드릴 거고, 뭐 가능하시면 제가 그 보내드리는 화면이나 영상 속에서 의문이 있으시거나 또는 반론이 있으시거나 또는 그 밖에 다른 생각들이 있으시면 좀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딸려서 뭐 괜찮았다 그러면 <laughs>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또 학습과 관련되고 좀 새로운 트렌드에 맞는 다양한 소스들이 저희는 연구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공유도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